뭐한데?
설거지. 아, 형은 쉬는데 이런 것도 안 해놓나?
니가 할 거다 이가.
아, 근데 내 집이니까 내가 해야지.
그래서 밥은?
밥까지 해달라고?
개박아. 라면이라도 해줘.
아, 알겠다. 이탈리아식 라면 해줄게.
이탈리아식 라면?
형도 아는 거다.
그러면 돼.
이따 한번 봐라.
그래서 오늘은 이탈리아식 라면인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면을 삶기 위해 면이 충분히 담길 수 있도록 냄비에 물이 넣어주고 나서 면에 간을 해줌과 동시에 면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염도 1% 정도의 소금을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냄비에 물이 팔팔 끓이 오르기 시작하모 파스타 면을 동전 500원 정도의 크기, 즉 1인분 정도의 면이 잘 퍼질 수 있도록 비틀어주면서 넣어줍니다. 파스타 면은 집앞 마트에서 구매했는데 뒷면에 설명란에 보면 쿠킹 타임이 9분에서 11분으로 나와 있어 갖고 9분을 기준으로 7분간 면을 삶고 2분은 다른 재료와 함께 조리하는 시간으로 채울 생각입니다. 면을 7분 동안 삶고 나모 네모난 판에 따로 담아주고 남은 면수는 따로 보관해둡니다. 그리고 면에는 올리브 오일을 넣어줌으로써 면끼리 서로 들러붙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재료 손질을 해주는데 마늘은 대략 0.3cm 정도의 두께가 되도록 썰어주고 페페론치노는 반으로 잘라서 조리할 때 매운 향이 잘 배어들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컬리 파슬리는 곱게 잘 다져주면 되고 플레이팅할 때 사용할 치즈도 준비해줍니다. 면과 재료가 다 준비되고 나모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듬뿍 넣어주고 불을 켜줍니다. 그리고 곧바로 마늘을 넣어갖고 마늘 향이 충분히 기름에 배어들 수 있게 약불로 서서히 익혀줍니다. 약 2분 동안 천천히 마늘이 익어가고 있을 때 페페론치노를 넣어갖고 매운 향도 추가해주면서 오일 베이스인 알리오 올리오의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마늘이 먹음직스럽게 익은 것이 확인이 되모 면을 넣어줌과 동시에 따로 빼놓았던 면수도 함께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금을 넣어주는데 평소 삼삼하게 드시는 분은 소금을 안 넣고 면수의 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음으로 후추도 넣어갖고 간을 해주면 되고 조리 과정에서 넣었던 오일과 면수가 유화되면서 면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면을 저어주고 팬을 돌려주면서 조리를 해줍니다. 그 과정에서 잘 다져 놓았던 파슬리도 넣고 면수와 오일이 면에 잘 흡수된 것이 확인이 되모 그릇에 조리된 면을 잘 말아서 은차줍니다. 그리고 맛있게 잘 구워진 마늘과 후추, 치즈를 갈아주고 다져진 파슬리를 은차주면 됩니다.
형, 와서 라면 무라.
이게 뭐 라면이고?
이거 이탈리아식 라면이다.
일단 마늘부터. 마늘이 엄청 바삭하게 구워진 건 아니야. 엄청 고소하다.
아, 그지.
마늘 향도 잘 살아있고.
잘려져 있는 페페론치노도 조금 올려 먹는 게 맛있거든.
<laughs> 왜? 짜나?
내 입맛에는 짜 그리고 매운 향이 가지고 확 올라와가지고 좀 세긴 한데 맛있다.
어, 엄청 짜지? 아, 아, 아.
맛있고 면이 꼬들꼬들하다.
어, 그게 알단테.
라면으로 따지면 꼬들꼬들한 라면인 거네. 푹하게 익힌 게 아니고.
아, 아, 아.
맛있다.